야, 돼지.
아, 뭐야, 또 오셨어요? 아니, 쉬는 날에 좀 찾아오셔가지고.
뭘 또 쉬는 날이야.
아, 주말에 좀 쉬어요, 선배님. 또 뭐.
우리 같은 사람은 주말에 쉬면 안 돼.
우리 같은 사람이요?
우리 같은 프리랜서 열심히 달려야 돼.
아니, 왜 저희 집에서 달리시냐고요?
<laughs> 아, 미친 새끼야.
밥 사주세요.
만나면 밥 사달래. 가야래, 씨발.
그냥 밥이나 사주세요. 아니, 선배님, 밥이나 사주세요. 오셨으면.
뭐 만나면 밥 사달래, 돼지 같은 새끼.
아니, 영상 보니까 진국이네만 밥 사주시고 왜 전 안 사주세요?
야, 내가 사준 거 같니? 하루 몰아서 1년 동안 공짜로 그냥 내 촬영 쓰는 거야. 머리 굴린 거야, 돼지 새끼야.
아, 오늘 하루치만 사줘요, 그러면.
바로 오케이?
<laughs>
뭐 내가 너한테 뭐 맨날 촬영 도와주는데 사줄 수 있지.
오, 진짜요?
그 대신 내가 뭐 집에 뚝딱뚝딱 해도 상관은 없지.
아, 직접 요리하신 거예요?
내 자취 경력만 10년이에요.
저? 오, 진짜요?
야동 계속 보던 거 보라고.
어우!
뭐 하는 거야?
기다려봐. 햄 참치 마요? 참치로 통일하자. 오케이.
뭐야 이게?
야, 요리야 해줄 테니까 그냥 가만히 야동이나 보고 있어.
네.
진국이네다.
아, 맛있겠다. 먹어볼까? 아, 너무 맛있다. 이게 행복이지. 저 또 냄새 맡고 왔네, 저 개새끼 저거.
뭐 드세요?
아, 꺼져.
선배님, 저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아!
한 입만요.
나 밥을 하면 왜 네가 뺏어?
아, 한 입만, 저 선배님 제 거.
아,
아, 선배님 제 거 엄청 뺏어 드셨잖아요.
내가 네 걸 왜 뺏어 먹어?
라면 뺏어 먹고, 초밥 뺏어 먹고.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놔봐. 내 점심이야. 왜 네가 뺏어 먹어?
선배님, 저 안 사주려고 일부러 혼자 드시고.
아, 그럼 이렇게 너 줄게. 그럼 넌 뭐 할래?
예?
그럼 커피라도 사, 네가.
커피요?
내 밥을 주면 너도 뭔가 대가가 있어야지.
여기서 드시니까 저는 장소를 제공해드린 거예요.
아, 그럼 나가서
선배님 굳이 저희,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커피 사드릴게요.
아, 먹어.
근데 뭐 이상한 거 탄 거 아니에요?
아니야.
뭐야, 이거?
되게 맛있지? 내가 특별 제조한 거야, 새끼야.
맛있는데요? 뭐 별거 없는 거 같은데 맛있네? 아니, 좀 선배님이 뭐 직접 만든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삼각김밥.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너는 내 점심을 훔쳐갔어.
아니, 솔직히 나쁘진 않아.
야, 너 몇 살이야?
삼겹살이요. <laughs>
재밌다. 잘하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점심을 먹으려는 걸 가져간 거야. 난 그게 뭔 뜻이냐? 너를 그만큼 배려하고 존중해준 거지.
후배로서 배려하고 존중해서 제 라면 뺏어 먹고 초밥 뺏어 먹고.
야! 유튜버잖아! 한 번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뺏어먹고 이런 건. 야, 약속 때 저 커피 다 사. 나 밥도 못 먹고 뭐야 이게.
뭔가 손해보는 것 같긴 한데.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얼마야?
얼마야?
13,000. 아, 이럴 거면 그냥 나가서 먹었을 텐데.
12,900원?
아, 제가 이거 손해본 것 같은데?
야, 잘 먹을게.
아, 배달료가 요즘 4,000원이에요.
야, 뭐야, 너 믹스커피 시켰어?
엥?
아, 주나 보네.
오! 와, 이거 제 거, 이거 제 거! 아, 제 거요! 아, 진짜로!
<laughs>
아, 진짜로! 이거 제 거예요!
우린 뭐 먹지?
김치찌개.
여기서 드셔야 돼요?
내 스튜디오라니까.
아니, 뭔 소리예요?
나무 위키에 나와 있어.
어, 진짜요?
응.
응, 봐봐.
<laughs> 아니, 진짜요?
쿨한데 빙신.
진짠데?
어? 진짜?
굴한데 빙신.
김치찌개?
거기 맛있어요.
니가 왜 먹어? 너 밥 먹었잖아.
배고파요. 저걸로 부족해요.
아, 미친 돼지 새끼야.
아, 왜 저 사주세요.
아, 점심도 뺏어먹고.
아니, 시모 선배님은 먼저 밥 먹었냐 물어보고.
야, 그 비호 새끼 얘기도 꺼내지 마.
경민아, 세상에서 가장 안 좋은 게 남들과 비교하는 거다.
너는 진짜 최지호보다 못한 새끼야.
아니, 비교하는 거잖아요.
원진영보다 병신이고 신일국보다 못생긴 새끼야.
아니, 이게 비교. 와, 이거 좀 기분 나쁘니?
아니야, 나무 이렇게 나와 있어.
아니야, 이게 왜 나무 있게 나와요?
너 먹을 거라고? 주문 완료.
역시 선배님밖에 없습니다.
더 해.
진짜 선배님 영상이 제일 재밌고, 선배님 리스펙합니다.
너 어떤 면에서? 시발 새끼야! 네!
아, 찌개.
내가 지금 지금.
뭐, 제가 나가요?
야, 먼저 네가 해봐. 네가 아, 먼저 해봐. 내가 돈 줄게.
아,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지? 아, 먼저 네가 계산해. 제가 할게요. 예, 찾았다. 예, 감사합니다. 너니? 네, 감사합니다. 네. 내가 한다. 야, 밥 먹자, 밥 먹자.
어?
랄랄랄랄라.
어, 뭐지? 잠깐만.
왜? 내가 샀잖아.
저 5만원.
아니, 아니야. 뭐, 손 닦고, 손 닦고.
뭐지? 잠깐만.
밥 먹자. 밥은 다 같이 먹어야 돼. 어.
잠깐만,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야, 뭐가 먹고 얘기해, 먹고. 아, 나 다이어트 하는데 점심만 먹어야겠다.
지금 일단 먹고 생각해. 아, 선배님! 저 알았어요. 저한테 19,000원 보내주셔야 돼요.
아, 왜 설명을 해봐.
김치찌개가 31,000원이니까.
응, 내 카드로 먹었지. 오케이. 내가 저거 그럼 선물 하나 줄게.
선물이요?
내가 안 쓰는 이어폰인데 그거 줄까? 난 지금 내가 계산도 하고 내가 이어폰도 내가 준대. 뭐야 이게? 난 엄청 손해 오늘.
아, 그런가?
아, 그거 바로 나 네가 안 받은 거 봐라.
아, 주세요.
아, 근데 에어팟이야. 너 근데 갤럭시잖아.
에어팟이요? 그 호환돼요.
저기 버즈 있잖아.
아니, 저 에어팟 저거 뭐 운동용으로 하나 쓰면 되니까.
아, 어떻게든 이득 보려고 그러네 이거.
아, 이득이 아니고 진짜 10,000원이요?
10,000원만 줘.
진짜, 아, 진짜죠? 먹고 튀는 거 없기.
아씨, 야, 지갑 됐지? 아, 차 있어서 그래.
진짜죠?
아, 정말.
선배님 도망가시면 제가 이득인 거 알죠?
갖고 올게, 기다려.
진짜죠?
아, 갖고 온다고.
근데 에어팟 없잖아.
다 준비했지.
뭐야?
따따따라따라따따라. 샤워기 2개 해서 4,000원. 내가 받은 돈 얼마? 10,000원.
80년대 개그를 하고 있네?
다시 한번 내 옆에 없었거든, 병신 새끼야. 야, 에어팟. 에어팟 갖고 왔어.
진짜요?
아, 근데 먼저 내 지갑 줘. 나 지갑 갖고 왔으니까.
근데 뭐 에어팟 박스가 왜 이렇게 커요?
내놔. 먼저 앉아. 거야, 앉아.
아, 진짜예요, 선배님.
아, 진짜야. 이거 충전 안 해도 돼? 충전 안 해도 돼. 부족하면 다이소에서 파니까 다이소 사면 되고. 이어폰이야. 핸드폰 블루투스 켜봐. 내가 켜볼게. 예. 하, 나 같으면 진짜 5만원 사도 난 내가 이득이라고 생각하겠다.
제 10,000원 돌려주십시오.
아, 먼저 대봐, 귀에. 자, 뭐 듣고 싶어 말해봐.
저 방탄소년단 DNA요.
파이어!
그거는 불타오르네고.
다음 노래 삑.
레이디 가가 배드 로맨스요.
오,
Isn't she lovely.
바로 옆에 서라운드로.
Isn't she lovely?
와.
Isn't she wonderful?
와. 야, 어때? 이게 바로 들으니까.
아니, 이걸 할 의미가 없잖아. 제 10,000원 돌려주시라고요! 아, 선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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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라.
아, 진짜 제 10,000원.
어딜 기어올라, 이씨.
어딨어, 어디. 선배님? 6만원 주셔야 돼요, 선배님.
말 되게 많네, 진짜.
아니요, 제 5만원이랑 에어팟, 저거 말도 안 되는 에어팟 저거 10,000원까지 해서 엥? 뭐예요? 아니, 왜 갑자기 기부를? 왜 갑자기 기부를 하세요?
나 원래 기부 잘해요.
원래 기부 잘하신다고요? 저한테 밥 한 번 안 사주시는 선배님 무슨 기부를 다 하세요?
네가 밥 먹기 힘드니 여기 있는 결연 친구들이 힘들겠니? 넌 돈을 벌잖니? 10,000원이든 20,000원이든. 이 친구들은 무슨 죄니? 계속 그 얘기 해봐. 적나라하게 내 유튜브 채널 올릴 테니까.
그 기부하실 거 제 이름으로 해주세요, 선배님. 선배님 이름으로 해서 선배님 이미지 챙기지 마시고 제 이름으로 해달라고요.
그 이름 정경민 바꾸면 된다는 거지?
네.
왜 안 바뀌어?
아, 뭐야!
아, 어쩔 수 없이 내 이름 해야겠네. 후원자 정보 확인 및 후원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도진선을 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봉사활동하고 좋은 기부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게 다 구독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아니, 제 돈이잖아요. 제 돈.
여러분 항상 저에게 응원을 해주시니까 제가 이렇게 기부도 하게 되는데 앞으로 더욱더 힘을 주신다면 더 큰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징징 파이팅!
아니, 뭐야, 제 돈이잖아요. 제 돈 빨리 달라고요.
이제 갑시다.
아, 제 돈 빨리 주세요.
그걸 그렇게 받고 싶니? 아, 취소할게요. 그럼. 취소할게.
아니, 됐어요, 됐어요.
아, 취소할게.
됐어요. 아니, 아니, 됐어요.
아, 돈 줄게. 취소할게.
아니, 됐다고.
야, 네 덕분에 한 거야. 네 덕분에 우리 좋은 일도 하고 유튜버 이미지가 좋아지는구나. 개그 유튜버 항상 파이팅이다. 형님, Adiós.
선배님, 아니, 1,000원만.